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사월 육일 아침 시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은 하락 마감했죠. 어저께 상승, 그러니까 이틀 동안 상승했던 거를 하루 만에 되돌리고 끝나는 상황이 됐습니다. 특히 다우 같은 경우에는 육십 일선까지 되밀리는 음, 상황이 됐는데요. 어, 사실 육십 일선에서 지지력 테스트를 보면서 어, 이틀 상승을 했고 다시 이틀 만에 육십 일선 다시 되돌아오는 그런 상황이 됐는데요. 미국에서 중요하게 봤던 것은 뭐 계속 금리 관련 얘기예요. 계속해서 금리가 시장에서 금, 그러니까 금리, 금리 인상에 대한 얘기가 계속 시장에서 나왔지만 시장은 음, 계속 지수를 상승시켰죠. 뭐 거의 십삼 퍼센트 정도 상승시켰다고 합니다. 예, 십삼 퍼센트 상승시켰는데 어, 계속 오월 달에 그 다음에 유월 달에 영 점 오공 비피, 유월 같은 경우 영 점 칠오도 가능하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었죠. 모든 뭐 연준 위원들이 대부분 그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또 시장에 반응을 안 했어요. 근데 오늘 새벽에는요, 어, 레이얼 브레이드너라는 그 연준 이사, 그러니까 지난번에 제롬 파월하고 그 의장직을 다퉜던 사람이죠. 네, 이 사람이 매파예요. 매파인데 이런 발언을 합니다. 이름을 오월에 대차 대조표를 축소하는 양적 긴축에 나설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죠. 제가 지난번 대차 아, 대조표 줄이는 거, 이 문제도 결국은 빠르게 진행될 거다라고 얘기했었는데 그 얘기가 나왔고요. 금리를 연속적으로 올림으로써 또 통화정책 긴축을 계속해 나갈 것이다 라는 발언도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제 미국의 긴축이 빨라지는 상황이 됐다라는 것을 알려준 거죠. 오월달, 유월달 금리 인상 거의 백 퍼센트인 거고 빅스텝도 가능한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것을 그 전에도 많은 연준 의원들이 언급을 했어요. 언급을 했는데 시장에 발언이 없다가 오늘 레이얼 브레드너 연준 이사의 발언에 시장이 바로 움직이는 그런 사태가 이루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대러시아 제재 가능성이 또 시장을 흔들었어요. 어, 아시겠지만 요즘 민간 학살 뭐 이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그로 인해서 서방 세계에서 추가 제재를 하고 있는데요. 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약 한 오조 정도, 연간 오조 정도 되는 석탄, 예, 수출을, 그러니까 수입을 금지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 러시아 수출을 하는 거고, 어, 그걸 받아들이는 수입을 금지하는 방안이 나오고 있다 합니다. 이렇게 되면, 어, 원자재 수출로 경제를 이끌어갔던 러시아 입장에서는 이제 시장이 굉장히 부담스럽게 되는 거죠. 그나마 있었던 것마저도 어려워지는 상황이 되고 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서방 세계의 추가 제재가 지정학적 어떤 뭐, 어, 리스크를 좀 더 장기간으로 끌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아닐까, 뭐 그에 대한 우려, 뭐 이런 것들이 에, 시장에 제기되고 있고요. 그다음에 국채금리가 요즘 계속 오르고 있는 거 아시죠? 금리 단기 장단기 금리 역전되는데 삼십 년물 또 국채금리가 급등하면서 장단기 금리 스프레드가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 연출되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육 일이죠. 오늘, 오늘 밤이 되겠습니다. 미국. 네, 오늘 밤에 에프오엠씨 의사록 공개됩니다. 여기 의사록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아 그래, 대화가 어떤 내용이 있었나, 이게 되게 중요하겠죠. 브레이너가처럼 어, 무슨 뭐 대차대조표라든가 양적 긴축에 대한 부분, 그쵸? 금리를 뭐 빅스텝으로 갈 거다, 이런 어떤 발언들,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하고 싶은, 어, 상황이 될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결국 그 에프오엠씨 의사록 공개가 시장에는 상당한 중요한 역할을 할 수밖에 없지 않느냐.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밤 이 의사록 공개에 따라서 시장의 방향성이 또 나올 수 있다, 이런 생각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어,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큰 물질을 가지고 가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 지금의 뭐 주가를 끌었던 뭐 트위터의 지분을 일론 머스크가 뭐 구 점 이 퍼센트를 샀네, 그쵸? 뭐 테슬라가 작년보다는 출하량이 많았네, 뭐 이런 게 어떻게 보면 시장의 이슈가 될 수, 시, 이슈화가 될 수는 있지만 추세를 끌고 가는 대재료는 아니거든요. 대재료가 무엇냐에 대한 싸움인데, 주가는 항상 뭐 파동을 그리고 있죠. 하락 중에도 파동을 그리고 상승 중에도 파동을 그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파동 중에 하나라고 판단한다면 큰 재료가 뭔지를 잊지 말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 번쯤 해봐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역외환율이 또 천이백이십 원에서 어, 까지 올라갔습니다. 천이백이십 원까지 올라가서 마감하는 그런 모습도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다우는 영 점 팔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나스닥 이 점 이 퍼센트 하락했네요. 어, 차트를 좀 보시면 육십일선, 육십일선 음봉으로 밀렸다가 양봉 두 개 세웠던 걸 다시 음봉으로 돌려버리죠. 어, 장중에 영 점 오오 퍼센트 상승까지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밀렸던 그런 상황이고요. 제가 이제 주봉에서 이 자리가 정말 어려운 자리라고 말씀드렸을 거예요. 보통 여기서 밀리면 이 저점 다 깨고 날아간다, 뭐, 어, 얘기를 했었는데, 어, 그 얘기. 그 다음에 뭐, 제이피모건 다이먼 회장 같은 사람도 지금 굉장히 천구백칠십 년대의 그 흐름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스닥 종합도 지금 여기 되게 어려운 자리라고 말씀드려요. 이십 주선 맞고 밀리는 모습이죠. 일봉상으로는 육십일선까지 오지 않았지만, 어, 며칠 전 저점까지 갔었죠. 제가 볼 때 아마 육십 일 조우를 오늘이나 내일 정도 할 것 같은데 그 결과에 따라 시장의 방향성이 또 나오지 않겠나, 뭐 이런 생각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미국 시장이 이렇게 됐고요. 이제 우리나라 시장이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가 되게 중요하겠죠. 미국의 기준금리 빅스텝 가능성이 오늘 또다시 언급이 됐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한은은 어떻게 할 거냐? 이게 중요하죠. 왜냐하면 뭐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 내정자, 뭐 이분은 뭐 금리차가 생길 수밖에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금리차가 생각, 생기게 되면 우리나라에서 자본이 얼마나 많이 빠져나갈 수 있을까, 이 생각도 한번 해봐야 돼요. 제가 듣기로는 이번에 어, 우리나라 외환보유고가 줄었어요. 한 삼십육억 불. 그게 아마 원달러를 지키기 위해서 쓴 물량 아닐까, 그 생각도 한번 드는데, 외환보유가 우리나라가 그렇게 충분치가 않아요. 뭐 사천억 불? 이거 많, 많은 거 아닙니다. 많은 거 아닙니다. 절대로. 예, 우리나라 재정 상태로 보면 팔천억, 팔천사백억 불 정도 필요하다는 것이 어, 정설입니다. 정설. 예, 물론 과거에 비하면 사천이백억은 많은 거죠. 근데 또 우리나라가 지금 통화스왑도 없는 거 아시죠? 물론 이번에 새 정부가 통화스왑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통화스왑도 지금 현재 없는 상황이잖아요. 이런 부분 보면 지금 그 한국은행이 미국과의 금리차를 벌리는 건 절대 도움이 안 될 거다. 왜냐? 미국이 오월, 유월 달에 금리 인상 영 점 오씩 해버리면 일 점 오가 돼요. 우리나라는 일 점 이오예요. 금리 역전이 돼버린다는 거죠. 항상 돈은 제가 금리가 높은 곳으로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죠. 지금 딱 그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국은행은 보폭을 맞출 것이냐 말 거냐, 이거에 대한 고민이 될 거예요. 저는 해야 한다고 봅니다. 하는 게 나중에 후회를 남기지 않을 거다. 지금 뭐 물론 인플레이션이 미국보다 우리나라가 낮은 건 사실이에요. 우리나라 사 퍼센트 정도 보죠. 미국은 지금 팔 퍼센트 정도 되잖아요. 그죠? 사월 십일경 요번 주 금요일이나 다음 주 월요일 정도에 소비자 물가지수가 미국이 나오는데, 이게 저는 구전후가 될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구전후가 될 거다. 그럼 이제 그거에 따라서 예, 미국 연준은 아주 골치 아픈 상황이 되는 거죠. 우리나라는 인플레이션이 미국보다 낮기 때문에 버틸 수 있다? 이건 잘못된 거예요. 인플레이션 터지기 시작하면 무섭다 그랬죠. 미국은 터지기 시작하고 우리는 덜 터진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차라리 금리 인상을 따라가는 게 현명할 거라고 보는데 어떨지 봐야 되겠죠. 특히 이번 돌아오는 주에 금통위 있죠. 금통위 때 금리 어떻게 될지, 수장이 지금 어, 부재한 상태라서 결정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걸 상관없이 객관적으로 시장을 이끌어 가야 될 거다라고 판단이 좀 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코스피가 수급과 다른 지수의 어, 모습이 있어요. 그러니까 수급은 거의 하방 쪽으로 기울었는데 주가는 슬금슬금 올라서는 모습이 코스피에 있었다. 솔직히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뭐냐면 상승도 하락도 매우 좁은 폭에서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되게 중요한 거죠. 그게 무슨 말이냐면 어, 하방을 보는 누군가와 상방을 보는 누군가가 아주 격렬한 싸움을 벌이고 있는 과정이다. 이런 해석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육십일선 돌파할 것 같아서 굉장히 뭐 상방 보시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뭐 이거를 좋게 해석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 육십일선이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면서 육십일선 맞고 떨어졌잖아요. 맞고 떨어지는 과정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육십일선이 누운 게 아니라는 거죠. 예, 누우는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좀 더 시간을 두고 봐야 되지 않겠느냐. 물론 지난번에 돌파하려다 실패해서 다시 가는 거기 때문에 좋게 해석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볼 때는 결국 쉽지가 않을 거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특히 역외환율이 절대 안 빠지고 있죠. 역외환율도 천이백칠 원일 때 두 달 전에 지수가 이천오백구십일이었어요. 그걸 감안한다면 지금 이천칠백오십팔이에요. 오십구. 그러면은 거의 이백 포인트 이상 벌어진 거거든요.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그러니까 환율과 주가에 대한 어, 괴리율을 분명히 맞출 거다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한번 지켜볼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